네, 이번 시간 인물 신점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본명 말씀드릴게요. 네, 이진호이고요.
네.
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남자입니다.
네. 네. 자, 이분은 끼도 많고요.
아,
어, 끼도 많아요. 근데 어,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부를 좀 하고 했으면 나라 녹을 먹을 사주거든요.
어,
예. 뭐 선생님이 됐던 공무원이 됐던 이렇게 하셔야 되는 분이고, 자, 이 친구도 보면은 우리처럼 예감 직감이 정확할 거예요.
어, 네, 네,
음, 신의 사주다 소리가 나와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어, 무슨 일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분명히 이 집안에 이렇게 빌던 할머니가 분명히 나오시고, 자, 지금 무슨 일을 하셔요, 이분은?
어, 네, 네. 지금 음악하고 있습니다.
음, 설마 이분도 또 가수예요?
네, 가수입니다.
음, 끼가 많으니까 가능해요.
네.
근데 이렇게 어, 보자. 작년까지는 그래도 저래도 괜찮았거든요. 근데 이제 내년에 계묘년에는 조금 이분도 구설 조심해야 돼. 왜냐면 이, 이분도 이렇게 돌직구 잘 날려요. 어, 입 바른 소리 잘한다는 거지.
아, 네,
근데 이게 왜냐면 평상시에는 그 입 바른 소리가 많이 이제 주변 타인들한테 먹히고 인정을 받아도 연때 운때가 안 좋으면 그게 다시 화살로 돌아와요. 그래서 조금 어, 말을 조금 둥글게 하시고 좀 이쁘게 하시라 소리가 나와요.
네, 어,
어, 그래야지 되고, 어, 또 이분은 이렇게 혈관 쪽으로 건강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거예요. 예민하시니까.
네,
어, 되게 예민하시고. 지금 가수라고 했죠.
예.
그러면 이분도 혹시 또, 또 어디 뭐, 뭐 트로트 이런 데 나오는 된단가?
<laughs> 네, 맞아요.
어? 어, 정말. 누굴까요, 이분은 또?
이분을 통해서 혹시 그 어머님의 기운도 좀 볼 수 있나요?
자, 이분 같은 경우는, 자, 이 엄마가, 이 엄마도 아마 이런 비슷한 계통을 가지 않으셨을까?
오! 맞아요.
어, 아, 그래요?
어머니 가수예요. 예.
음. 근데 그 어머니도 되게 실력이 있으신 분 같은데요.
맞아요.
어, 어.
맞아요.
근데 모르겠어요. 이 친구가 워낙에 성격이 차분하고 좀 막 수다스러운 친구는 아니에요, 평상시에.
네. 음,
근데 친한 사람들한테는 자발자발 이야기는 잘 할 거야.
음,
근데 이제 이 친구도 경우도 있고 예의도 있고 기본 인성은 갖춰져 있다 소리는 나오고요.
네.
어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실력도 있어요. 왜냐하면 감성이 이렇게 엄마가 가수였으면 어, 그 감성의 한이나 이 감성이 이렇게 좀 받은 것 같아.
아, 아,
유전적으로 이렇게. 어, 어. 그러니까 깊은 소울이 있다는 거지.
아,
어, 실력이 굉장히 출중하신 분 같아, 이 친구도. 근데 일단은 뭐 이 친구도 미스터 트롯에 나오신다면서요.
네.
음, 잘 돼야지. 누구예요, 근데?
가수 재하라고 들어보셨나요?
재하?
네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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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저, 호리호리 하신, 호리호리하고, 음, 그, 그분, 음, 그분 노래 잘하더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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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요.
어, 그리고 완전 목청이 완전 남다르잖아요.
네, 네.
음, 목청이. 그러니까,
어머니가 이 임주리 가수입니다.
아, 립스틱 짙게 바르고, 어, 그러시구나.
네, 맞아요. 맞아요. 네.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까요?
나는 이 친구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어, 어.
음,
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좀 컨디션 조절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.
아,
어, 타고난 목청은 있지만 좀 컨디션 조절을 잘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아,
예민하시니까. 그리고 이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잘 될 때가 있고 좀 안 될 때가 있고 하니까 그것만 좀 조절을 잘 하시면 되지 않을까.
네, 음, 음,
그리고 또, 또 뭐 모친이 계시는데, 응? 좀 잘 케어를 해주시겠어요? 아니, 이 친구도 잘 될 거라고 봐요. 어, 왜냐하면 이 친구는 왜 어느 날 빵 뜨는 것보다는 왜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자리 잡는 국민 가수처럼 어, 잘 될 것 같아, 이 친구도 나는.
네,
음, 실력이 있으니까. 나는 이렇게 좀 어떻든 부모님의 그늘을 떠나서 실력 있는 애들 친구들이 좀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어.
네, 음,
음. 각자의 색깔을 표현하시면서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